네, 안녕하세요. 차통 김은별입니다.
이승환입니다.
네, 올해는 SUV의 인기가 정말 높았었죠? 저희도 SUV 차량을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런 대형 차종들의 공세 속에서도 꾸준한 판매고를 올린 작은 자동차가 있습니다. 바로 미니인데요. 이름만큼 크기는 크지 않지만 독특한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2015년 3세대 출시 이후 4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된 모델, 바로 뉴 미니 클럽맨인데요. 기존 모델보다 더 세련돼지고 성능도 개선했다고 하는데 얼마만큼 변화가 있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차통팀이 선택한 차는 뉴미니 클럽맨 중에서도 쿠퍼 하이트림 클럽맨 트림입니다. 클럽맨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중년 남성을 주요 소비층으로 겨냥했던 차인데요. 지난해 기준 미니 전체 모델 판매량의 약 25%를 차지하는 주력 모델입니다. 특유의 귀여운 디자인도 눈길을 끌지만 미니 모델 중에서는 비교적 중후한 멋을 풍긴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미니는 신형 클럽맨을 국내에 소개하며 원숙미보단 자유분방함을 강조했는데요. 외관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바로 그릴입니다. 이전 모델보다 커졌는데요. 그릴이 커지다 보니 인상이 좀 더 강렬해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클럽맨의 상징인 양문형 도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양문형 도어는 원터치로 쉽게 열 수 있습니다. 양문형 도어인 만큼 트렁크를 편리하고 활용도 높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트렁크를 닫을 때 오른쪽을 먼저 닫으시면 안 되고요. 요 왼쪽 트렁크를 먼저 닫으시고 오른쪽을 닫으셔야 트렁크를 닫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는 기존 미니에서 보였던 유니온잭 스타일의 테일 램프가 적용이 됐는데요. 기존과는 다르게 가로 형태의 유니온잭 디자인 테일 램프가 적용됐습니다. 기존보다 저는 이 가로 형태의 디자인이 훨씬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방향지시등도 LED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차는 3기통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때문에 그 3기통 특유의 봉봉봉 거리는, 즉 오토바이 소리 같은 소리가 나서 이 부분이 살짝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미니는 트렁크를 다목적 공간이라고 강조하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열리는 트렁크는 미니의 상징적인 특징입니다. 기본 360리터를 적재할 수 있고 뒷좌석을 접으면 최대 1250리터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미니 특유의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중앙에 있는 동그란 디스플레이인데요. 크기는 8.8인치입니다.
네, 뉴 미니 클럽맨의 내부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귀엽다는 인상을 많이 주는데요. 바로 이 동그란 디자인 덕분입니다. 이 차키도 이렇게 동그랗게 디자인이 됐고요. 여기 center fascia, 그리고 계기판, 도어 캐치, 버튼들도 전부 이렇게 동그랗게 디자인이 돼서 귀여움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바뀐 점은 이 기어 노브가 수동식에서 전자식으로 바뀌었다는 점이죠. 휴대폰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는 곳도 이곳에 있는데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이렇게 핸드폰을 여기에 끼워서 당겨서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충전이 됩니다. 국내에 출시된 신형 클럽맨은 3개의 가솔린 엔진, 3개의 디젤 엔진으로 구성됐는데요. 가장 강력한 성능을 내는 트림은 쿠퍼 S 클럽맨으로 192마력을 냅니다. 이날 차통팀이 탄 쿠퍼 하이 트림은 가장 대중적인 트림인데요. 136마력의 주행 성능을 냅니다. 최대 토크는 22.4kg의 3기통 미니 트윈 파워 터보 가솔린 엔진을 달았습니다. 변속기로는 7단 스텝트로닉 더블 클러치를 사용합니다. 저희 카통팀이 도심 위주로 주행을 했는데 무난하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냈습니다. 코너를 돌 때는 휠이 이전보다 커졌기 때문에 안정적인 느낌이 들었고요. 주차 브레이크는 전동식인데요. 정차나 주차할 때 버튼만 누르면 돼서 편리했습니다. 쿠퍼 하이 트림 이상에서 이용할 수 있는 Park Distance Control 기능도 눈에 띄었는데요. 좁은 공간에 주차할 때 음향 경고 신호를 통해 사물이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초음파 센서로 사물을 인지한다고 하네요.
네, 지금까지 뉴 미니 클럽맨을 살펴보았습니다. 기자님 어떠셨나요?
네, 저는 차가 굉장히 전반적으로 귀엽고 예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도어 캐치도 동그랗게 생겨서 문을 열 때 굉장히 귀여웠고요. 클럽맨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 트렁크를 옷장처럼 이렇게 여닫는 방식도 굉장히 독특하고 저한테 인상적이었습니다. 피디님은 어떠셨어요?
네, 저는 3기통 가솔린 엔진이라고 해서 조금 출력이 부족할까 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막상 시운전을 해보니 부족한 점은 전혀 느낄 수 없었습니다. 핸들링 또한 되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또 조금 딱딱하게 느껴질지도 모르지만 서스펜션 세팅 또한 제게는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행 성능도 좀 무난한 편이었고 또 디자인도 예쁘다 보니까 여성분들에게 어필이 되는 차량일 것 같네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자동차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